안녕하세요. 삼숭 중삼 기출 분석을 맡게 된 일품학원 영어과 지태근 선생님입니다. 자, 삼숭중학교 삼 학년의 영어 교과서 같은 경우에 출판사는 미래엔 출판사고요. 작년 일 학기 기말고사의 시험 범위가 일, 이, 삼, 사과 총 네 과였고 시험 문제는 객관식으로 총 서른 문제 출제되었습니다. 시험 범위가 많았기 때문에 중하위권 학생들, 암기가 부족했던 학생들에겐 다소 어려웠다고 볼 수 있겠죠. 자, 그러면 다소 어려울 수 있었던 문제들의 유형은 어떤 게 있었을까요? 그 문제가 일 번입니다. 어휘추론 문제인 일 번부터 틀릴 위험이 있었고, 그리고 본문 어법 문제 중에 사 번 같은 경우 관계대명사 what, 그리고 분사, 그리고 시제, 이와 같은 여러 단원의 문법을 물어보는 문제이기 때문에 기초 어법 지식이 없거나 그리고 본문 어법들을 제대로 공부하지 않은 학생들에게는 어려울 수 있었던 시험이 됐겠죠. 또한 어법 문제 같은 경우 십 번, 십일 번, 십사 번, 이십삼 번, 이십사 번, 이십칠 번, 이십팔 번 꽤 비중을 차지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평상시에 교과서, 그리고 교과서도 본문 뒤에 grammar 파트까지, 그리고 학교에서 나눠주는 프린트물도 제대로 공부하셔야 합니다. 또한 미래엔 출판사의 시중에 나와 있는 그 어떠한 시험 대비 문제집도 상관없어요. 꼭 문법 문제들 많이 푸시고 오답 정리까지 꼼꼼하게 해주셔야 합니다. 그런데 이러한 문제들을 풀 때, 아, 우리 학교 시험에는 서술형이 없으니까 서술형 문제들은 전부 다 안 풀어야지, 이러시면 안 됩니다. 서술형 유형의 문제들까지 여러분들이 전부 다 꼼꼼하게 풀어주셔야 합니다. 여러분들이 이제부터 공부를 하실 때 정답 찾기 위주의 공부는 내려두시고요. 정답이 아닌 문장들의 해석, 즉 독해 연습까지 꼼꼼하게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것으로 삼숭중학교 삼 학년 영어 기출 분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